신진서 프로 바둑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총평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네, 초반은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여기서 좀 변화가 나오긴 했죠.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를 눌러가면서 네, 흑은 이제 두터움을 선택하는 바둑이 됐고 여기까지 서로 어려웠습니다. 네, 서로 굉장히 초반에는 무난하게 흘러갔는데요. 여기까지도 서로 어려웠고요. 네, 그냥 잘못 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네, 굉장히 재미없는 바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젖히는 게 좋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기를 실전에 늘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활용을 당했기 때문에 흑이 아낌없이 이렇게 끊어서는 좀 활용을 당한 모습이고요. 백은 젖히는 게 좋았어요. 그 이유는 이제 흑을 손 빼지 못하게 하려는 수인데요. 만약에 이렇게 두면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잡으면 이제 이쪽으로 활용을 안 당하기 때문에 네, 백이 좀 두텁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끊어도 단수치고 이렇게 늘게 되면 흑이 모양이 약간 이제 뭉쳤기 때문에 아까보다 좀 백이 활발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젖혀서 두는 게 또 좀 재밌었는데요. 실전에는 느는 수가 좀 느렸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두터운 수가 괜찮았고요. 백도 그냥 받기가 좀 애매한 게 이렇게 받으면 단수로 또 여기가 활용당하고 여기로 때리면 나중에 이렇게 젖혀서 귀로 활용을 당하기 때문에 좀 받기가 싫은 장면입니다. 그래서 박영훈 9단이 여기를 하나 교환해두고 이쪽을 막았는데요. 이제 둘 곳이 별로 없어서 두터운 곳을 선택했는데 여기서 신진서 프로가 방향 착오가 나왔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이쪽 좌변 쪽을 두는 게 좋았는데요. 신진서 프로가 이쪽 상변 쪽을 좀 눌러간 게 약간 빨랐습니다. 그 이유는 백이 먼저 좌변을 둬서 집 모양이 좋아져서 그런 건데요. 그래서 백이 약간 기분 좋은 흐름으로 다시 바뀌었고요. 여기 느는 수로는 그래 젖혀서 좀 더 두는 게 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두껍죠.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좋았고요. 실전은 늘었고 여기는 대사점입니다. 여기서도 네, 이제 이어서 변화가 일어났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나타났습니다. 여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승부처였는데요. 실전에 붙인 수는 나쁘지 않았고 여기까지 굉장히 잘 뒀거든요. 근데 여기 젖혔을 때 박영훈 9단이 실전에는 이렇게 두고 여기를 막혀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 두 점머리를 당하고 단수까지 당해가지고 중앙이 흑이 너무 두터워졌어요. 그래서 1로는 박영훈 9단이 여기를 단수치고 나갔더라면 흑이 막더라도 여기가 이런 식으로 되면 이쪽도 활용하는 수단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늘고 이렇게 끊었으면 이 싸움은 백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선수이니까 늘게 되면 이렇게 잡으면 흑이 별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단수치고 1로 단수치고 3으로 나가서 좀 복잡하게 변화를 이끌었어야 했는데 실전에 여기 당하고 나니까 바둑이 순식간에 나빠지게 됩니다. 여기서라도 나쁘다기보다는 어려워지게 됐는데요. 여기서라도 단수치고 이렇게 두고요. 이런 식으로 중앙을 깨서 그냥 좀 어렵게 복잡하게 두는 게 굉장히 좋았는데 갑자기 박영훈 구단이 뭔가 판단을 잘못했는지 여기를 갑자기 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밀고 여기를 꼬부리니까 갑자기 백이 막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받는 것도 엄청 이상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라도 끊고 이런 식으로 밀어서 중앙을 깨는 작전을 했었어야 했는데 이거는 완전한 패착이 되었어요. 그 이유는 여기를 막 잇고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백이 이 수는 안 받을 수가 없는 게 다른 것을 두면 치중하고 이렇게 붙이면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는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받을 수밖에 없게 되니까 실전을 보시면 이렇게 막게 돼서 여기 나중에 좀 수순을 보면 여기 중앙에 40집이 넘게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백이 여기 날일자를 뒀지만 이 집이 좀 늘어나긴 했어요. 백이 한 15집 늘어났나요? 근데 중앙이 흑이 40집 정도가 늘어나서 이 바둑은 실패하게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박영훈 구단이 허무하게 진 한판이 되겠습니다. 이 집이 진짜 몇 집인가요? 4, 5, 20에다가 거의 40집이 나게 돼서 순식간에 그냥 신진서 프로가 이기게 됐고요. 이 바둑의 결국 패인은 이쪽을 잘 두고 난 뒤 여기 끊고 나와서 싸웠더라면 굉장히 어려운 바둑이었는데 여기 중앙을 너무 쉽게 간과한 게 박영훈 구단의 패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사실 해설을 얼마 하지도 못하고 끝난 한 판이 되겠어요. 그래서 좀 허무하게 박영훈 구단이 진 한 판이 되겠고 신진서 프로는 되게 쉽게 이긴 한 판이 되겠죠. 그래서 16강은 신진서 프로가 박영훈 구단을 이기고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의 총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